Centerfold, hard to hide it. Oh, on the walls, in the writing. If we stay, we're complacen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든하우스의 천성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서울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서울과 가까운 곳 김포 고촌에 위치한 2023년 내년 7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텔 현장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현장 몇 가지 장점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해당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서울을 단 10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 김포 골드라인, 지하철역이 걸어서 단 2분, 완전 초역세권 입지에 대출 규제가 없기 때문에 담보대출은 최대 70%로 넉넉하게 나오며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로 대출이 가능하고 분양권 전매까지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거기에 10년간 고정적으로 임대 수익을 보장해드리는 혜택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교통 및 인프라 등 입지 환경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마곡지구가 단 6km, 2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 김포공항은 지하철 딱 한 정거장 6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입지에 한강 시네폴리스 및 국제 R&D 테크노밸리, 고촌 물류단지 등 다양한 개발 호재가 예정되어 있는 현장으로 일단 현장에서 가장 가까이 위치한 지하철역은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이 현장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단 한 정거장 김포공항역까지만 가시면 공항철도 및 5호선과 9호선으로 환승이 가능하고 추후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 서해선 복선 전철까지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서울 외곽순환도로 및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및 자유로 등 고속도로 및 자동차 전용도로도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 마곡지구와 가까운 입지로 서울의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현장과 가까운 도보거리에는 식자재마트와 은행, 병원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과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대형 쇼핑몰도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단지 설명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 97실 지하 2층부터 지상 14층 규모로 3룸과 2룸, 1.5룸 타입 구성이며 총 8가지 구조로 3룸 타입이 주력 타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현장 분양 가격은 2억 3천만 원대부터 4억 7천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냉장고와 의류관리기, 세탁기와 건조기, 식기 세척기 등이 기본 옵션으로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고 타입별, 층별 분양가 차이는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방문 예약을 희망하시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실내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Centerfold, hard to hide it. Oh, on the walls, in the writing. If we stay, we're complacent. Too much time to be wasted. I don't wanna lie to you like this. I don't wanna fight with you like this. We gon' pay the price if we blinded. Oh, so baby, don't you wait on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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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f it's silver lining? Stars align in the silence. If we stay in the same place, we could lose what we came with. I don't wanna lie to you like this. I don't wanna fight with you like this. We gon' pay the price if we blinded. Oh, so baby, don't you wait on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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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wait on me.
Baby, don't you wait on me. Wait on me. Baby, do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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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n me. What if it's silver lining? Stars align in the sun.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